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주의 종이 된 것은 만으로 27살 때였습니다. 전도사로서 교회학교를 담당했는데 함께 교회학교 아이들을 섬기는 선생님들은 대부분 저보다 다 나이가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주의 종이다 보니 많은 일을 선생님들과 함께 의논하며 결정을 해야 합니다. 문제는 선생님들이 여러 분이다 보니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가 않았죠. 더구나 무슨 일이든 항상 의견이 갈리다 보니 어느 한쪽의 뜻을 따르다 보면 다른 선생님들이 싫어하셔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경험도 부족하고 지혜도 부족한 저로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리더로서 성도님들을 섬기면서 저 나름대로 한 가지 깨달은 지혜가 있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되도록, 아니 가능한 한 최선을 다해서 결정을 내릴 때 다수결이 아닌 만장일치로 결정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서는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다수결로 결정하면 소수의 의견을 가진 사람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리스도인의 몸으로서 살아있는 유기체인데 억지로 따라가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게 언제부터인가 저는 교회 내 많은 일을 함에 있어 좀 더 많이 의견을 나누고 모두가 공감하는 쪽으로 결정을 내리고 일을 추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교회에는 많은 분이 계시니 어떻게 항상 만장일치가 될까요? 하지만 의견은 달라도 반대는 하지 않으시고 모두가 함께 동의하실 경우에 이를 결정하고 이를 추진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시간도 더 필요하고 더 많이 고민하고 의견을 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함께 마음을 모으고 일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일도 더 잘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은 좀 더 적극적으로 다수가 항상 좋은 것만이 아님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더구나 다수의 횡포로 남을 힘들게 하고 악을 행하는 것을 엄히 금하십니다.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율법의 정신은 모든 율법에서 동일합니다. 나에게는 공의, 남에게는 사랑입니다.
더구나 혼자가 아닌 다수의 힘으로 남을 괴롭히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가난하고 어려운 일을 당한 이웃을 고통받게 한다면 그 죄를 하나님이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와 독일 제3제국은 아무 죄도 없는 유태인들과 집시, 폴란드인, 장애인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당시 히틀러 정권이 독일 국민들의 선거를 통해 모든 일을 합법화했다는 것입니다. 히틀러와 제3제국은 그런 국민들의 선택을 무기로 삼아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홀로코스트를 단행한 것입니다. 유태인만 무려 600만 명을 가스에서 집단 학살했습니다. 다수가 언제나 옳은 것만이 아님을 보여주는 무섭고도 잔인한 예일 것입니다. 만일 당시 히틀러 정권이 유대인 핍박에 반대하는 소수의 의견에 조금만 귀를 기울였다면, 조금 더디더라도 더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다면 그런 악은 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닮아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도우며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나에게는 공의로, 남에게는 사랑으로 대하며 산다면 그는 이미 천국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은 복된 주일이죠. 복된 주일 주님을 예배하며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고 새롭게 해서 내로남불이 아닌 내공남사, 내게는 공의롭게 남에게는 사랑으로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꼭 새겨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으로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에게는 공의롭게 남에게는 사랑으로 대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 진실되게 더 사랑으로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